반갑습니다. 혜연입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이 어, 삶을 살아갈 때 가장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띠 세 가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원숭이띠 분들에게 어, 직접적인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양띠입니다. 양띠 분들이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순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기는 하지만 사실 안으로는 굉장히 거친 부분이 있어요. 누가 봤을 때는 아, 잔인하구나, 매정하구나, 냉정하구나, 차갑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 게 양띠이기도 하지만 어, 겉으로 봤을 때는 순한 부분이 굉장히 많죠. 어, 그만큼 안으로 굉장히 냉철하고 냉정하고 어, 좀 현실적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감성적이기도 하고 이상적인 방향을 추구하고 있는 원숭이띠에게 현실적으로 더 많이 다가가줄 수가 있습니다. 또 원숭이띠가 말을 잘 안 들을 수가 있어요. 어, 조금 더 나은 사람, 그리고 연륜이 있고 경험치가 많은 그런 어른들의 말을 잘 안 들을 수가 있는데 양띠의 말은 어느 정도 순응을 하고 흡수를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어, 이게 뭔가 다르네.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과 뭔가 좀 다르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가 예측했던 방향과 좀 다르게 흘러간다 라는 것을 줄 수 있는 띠가 바로 양띠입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의 말이 원숭이띠에게는 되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원숭이띠가 무언가를 크게 크게 하려고 한다던가 뭐 작게도 괜찮아요. 혹은 뭐 삶을 살아가는데 뭐 사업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회사, 직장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양띠분들이 곁에 있으면 어, 무언가 모르게 도움을 받게 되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게 직접적으로 지금 당장에 막 도출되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할지라도 나중이라도 이제 좋은 결과로 어, 그게 비춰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양띠입니다. 그리고 뱀띠. 뱀띠 분들은 남한테 어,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참 자기 자신을 어, 희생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희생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뱀띠 분들도 모든 그런 사람들에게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원숭이띠에게만큼은 연민과 그런 애민심을 가지고 각별히 헌신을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띠끼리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뱀띠분들이 원숭이띠에게는 어, 자원적인 그런 전달이라든지 물질적인 부분들 혹은 정신적인 부분은 사실 줄 수 있는 게 그닥 없습니다만 그래도 물질적인 부분과 뭔가 헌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의 그런 힘을 발휘할 정도로 지원을 많이 해준다는 거. 그리고 원숭이띠는 이거를 흡수하게 되었을 때 두 배, 세 배 이상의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해나가려고 할 때 어, 직원으로서 이제 뱀띠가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토끼띠 분들, 뱀띠와는 약간 다른 기질을 가지고는 있습니다만 마찬가지로 원숭이띠에게 무언가를 해다 줄 수 있는 그런 어, 적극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원숭이띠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데 딱 멈춰야 되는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토끼띠가 나름의 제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 통제를 할 수가 있고, 아, 이거는 여기까지 가서 멈추는 게 낫겠다 하면 원숭이띠가 듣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파생되어질 수 있는 뭔가 부정적인 영향을 막을 수가 있어요. 사실 이 토끼띠 분이 뭔가 조언을 해서 긍정적인 현상이라든지 그게 도출되어지는 띠는 따로 있습니다. 근데 원숭이띠는 토끼띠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거는 부정적인 것을 최소화시켜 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큰 자산인 거죠. 그래서 원숭이띠는 양띠와 뱀띠, 그리고 토끼띠, 이 세 띠들에 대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